탈출기 칠 장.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나는 너를 파라오에게 하느님처럼 되게 하였다. 그리고 너의 형 아론은 너의 예언자가 될 것이다. 너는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을 모두 너의 형 아론에게 말하고 아론은 그것을 파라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을 자기 땅에서 내보내게 하여라. 그러나 나는 파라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고 에집트 땅에서 표징과 기적을 많이 일으키겠다. 그래도 파라오가 너의 말을 듣지 않으면 나는 에집트에 내 손을 뻗쳐 큰 심판을 내려서 나의 군대 곧 나의 백성 이스라엘의 자손들을 에집트 땅에서 이끌어내겠다. 내가 에집트 위로 내 손을 뻗어 그들 가운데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끌어내면 이집트인들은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그렇게 하였다. 그들은 주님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그들이 파라오에게 말할 때 모세는 여든 살, 아론은 여든세 살이었다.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파라오가 너희에게 기적을 일으켜 보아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집어 파라오 앞으로 던지라고 말하여라. 그것이 큰 뱀이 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파라오에게 가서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아론이 자기 지팡이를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 앞으로 던지자 그것이 큰 뱀이 되었다. 파라오도 현인들과 요술사들을 불러들였다. 이들 이집트의 요술사들도 자기네 요술로 그에 똑같은, 똑같이 하였다. 그들이 저마다 자기 지팡이를 던지자 그것들도 뱀이 되었다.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켜버렸다. 그래도 파라오의 마음은 완고해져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첫째 재앙, 물이 피가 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파라오가 마음이 완강해져 백성을 내보내기를 거부하는구나. 아침에 파라오에게 가거라. 그가 물가로 나갈 터이니 나일강가에 서 있다가 그를 만나라. 뱀으로 변했던 그 지팡이도 손에 쥐고 있어라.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주 히브리인들의 하느님께서 저를 임금님께 보내시어 내 백성을 내보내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예배하게 하여라 하셨는데도 파라오께서 여태껏 말을 듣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으로 너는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보아라, 내 손에 있는 이 지팡이로 나일강 물을 치겠다. 그러면 물이 피로 변할 것이다. 강에 있는 물고기들은 죽고 강은 악취를 풍겨 이집트인들이 강에서 물을 퍼마시지 못할 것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잡고 이집트에 있는 물, 강과 운하와 늪, 그 밖에 물이 갠 모든 곳 위로 손을 뻗으라고 하여라. 그리하여 그것들이 피가 되게 하여라. 그러면 이집트 땅 모든 곳에 심지어 나무와 돌에까지도 피가 흥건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그가 파라오의 신하들 앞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 물을 쳤다. 그러자 나일강 물이 모두 피로 변하였다. 강에 있는 물고기들은 죽고 강은 악취를 풍겨 이집트인들이 강에서 물을 퍼마실 수가 없었다. 이집트의 온 땅에 피가 흥건하였다. 그러나 이집트의 요술사들도 자기네 마술로 그와 똑같이 하였다. 그러자 파라오는 마음이 완고해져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파라오는 이 일도 마음에 두지 않은 채 몸을 돌려 궁궐로 돌아가 버렸다. 나일강에서 물을 퍼마실 수 없게 되자 이집트인들은 모두 마실 물을 찾아 강 주변을 팠다. 주님께서 나일강을 치신 지 이레가 지났다. 둘째 재앙, 개구리 소동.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파라오에게 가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고 말하여라. 나의 백성을 내보내어 나를 예배하게 하라. 네가 만일 내보내기를 거부한다면 나는 개구리 떼로 너의 온 영토를 치겠다. 그러면 나일강의 개구리들이 우글거릴 것이다. 그것들은 올라와 네 궁궐과 침실로, 네 침상 위로, 네 신하들과 백성의 집으로, 네 화덕과 반죽통 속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개구리들은 너에게, 네 백성에게, 너의 모든 신하들에게 뛰어오를 것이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